짠짠짠. 육 번 새 자연수 엘엠엔. 엘엠엔은 자, 자연수. M은 N보다 작고요. 요런 게 이제 그 추론. 있어 보이게 추론. 어, 좀 없어 보인 저급한 표현을 때려 맞추기. 그치? 좀 감이 좀 필요합니다. 추론 문제들이, 추론 문제들이 어려워. 왜? 어느 정도 감이 좀, 피-, 감이 없이 일일이 노가다로 하려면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되거든. 좀, 좀 잘 때려 맞춰야 돼. 근데 요새 이제 그 수능에 또 다시 좀 핫한 키워드가 이제 추론 문제들. 이 많이 하-, 다시 핫해졌어요. 이 추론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 수능이 시험이 어렵거든. 어려워. 추론 문제는 많으면 항상 어려운데 이게 그래서 어느 순간 추론 문제가 수능에서 다 없어졌다? 우리 한참 몇 년 전에 물수능 물수능 하던 시기 있지. 그 시기에는 진짜 추론 문제가 없어. 아예 없어. 시험지에 한 문제도 없어. 수능 시험지에. 그러니까 그냥 우직하게 공부한 애들은 다 잘 보는 거야. 선생님 그럼 지금은 우직하게 공부를 해도 아니야. 좀 센스가 필요해. 알았지? 우리 센스를 기르는 연습을 좀 해야 돼. 응. 그래서 이 추론 문제가 이제 수능을 좀 수학을 좀 어려, 영어가 절대평가가 되면서 수학을 좀 어렵게 바, 바꿔야겠다 다시 하다 보니까 다시 추론 문제. 추론 문제랑 뭐가 어렵냐면 격자점 문제. 격자점 문제가 뭐냐면 뭐 예를 들어 함수 그래프 이렇게 일 차 함수 예를 들어 이렇게 직선 그려놓고 요 안에 들어가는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자연수인 정사각형은 모두 몇 개인가요? 이런 문제들. 그래서 사각형이 근데 이제 이런 사각형도 있지만 정사각형이 이제 이런 사각형도 있고요. 그쵸? 그치? 정사각형이 일 루트 이 해가지고 루트 오짜리 이렇게, 이렇게 네 개 가지고 있는 사각형도 있고요. 사각형 종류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 것들을 애들이 많이 못 풉니다. 음, 이런 것들이 그래서 요새 빠짐없이 등장합니다. 좀 어려운 교재들 보면 우리는 뭐 함수를 가지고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게 안 나오지만 이제 기말고사 시험 범위에 이제 함수 배우고 뭐 그런 거 하면 이제 격자점, 막 개수 구하고 뭐 이런 거지 같은 문제들이 막 등장을 합니다. 자, 계속 우리 문제 이어서 마이너스 이의 L승, 이 아이의 M승, 일 플러스 i의 N승이 총 삼십이가 돼야 된대요. 얘를 만족하는 L 곱하기 M 곱하기 N의 값을 구하랍니다. 자, 일단 N은 무조건 사의 배수가 돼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일 플러스 i 제곱시켜야 이 아이 되고, 그치? 이 아이만 돼도 되나? 이 아이만 돼도 되나? 자, 볼게요. 얘를 이렇게 봐야겠네. 자, 일 플러스 i를 제곱시킨 게 이 아이이기 때문에, 오케이? 그러면 마이너스 이의 L승 그대로 있고 요 자리 봐봐, 요 자리. 요 자리가 이아이가 일 플러스 i의 이엠승 요렇게 바꿀 수 있어요. 그쵸? 지금 요만큼이 이아이니까, 그치? 여기까지가 이아이. 이해돼? 희진 이해돼? 여기까지가 이아이니까 그거의 m승이니까 여기도 뒤에 m. 곱하기 요 녀석이니까 지수끼리 더해지겠지, 그치? 우리 밑이 똑같은 곱셈은 지수끼리 더하자니까. 삼십입니다. 자, 그럼 일 플러스 i의 어쨌든 거듭제곱이 가질 수 있는 실수를 생각을 해보면 요 이엠 플러스 n이 요 이엠 플러스 n이 사의 배수가 돼야 돼, 그치? 사일 때 요 일 플러스 i의 이엠 플러스 n승의 값은 i의 제곱 이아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, 그치? 이렇게. 얘가 사일 때 얘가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이해됐니? 그럼 요 값이 전체 값이 팔일 때 이 전체 값은 얼마? 그럼 사의 제곱이 되겠지, 그치? 십육이 되겠죠. 그럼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이 될 거예요. 여기까지 오케이? 일단 두 개만 써볼게. 얘가 마이너스 사면 곱해서 삼십이가 되려면 요 자리에 뭐 들어와야 돼? 마이너스 팔 들어와야지, 그치? 그럼 마이너스 팔 들어오려면 L 값이 얼마여야 돼? 삼이어야 돼, 그치? 십육이 되려면 얘가 얼마여야 돼? 마이너스 플러스 이여야 되는데 가능해, 불가능해? 플러스 이는 불가능해. 또 그럼 하나 더 키워보면 얘가 십이가 되면 여기는 마이너스 육십사가 돼서 이미 삼십이보다 절대값 자체가 커지기 때문에 여기에 마이너스 이의 거듭제곱을 곱해서 삼십이를 만들 수가 없어요. 그쵸? 그럼 가능한 케이스는 요 케이스, L은 항상 얼마여야 되고 삼이어야 되고 이엠 플러스 n이 사여야 되는데 중요한 건 m과 n이 모두 자연수여야 되잖아요. 그럼 m 값에 영 들어가 버리면 안 되잖아. 그치? 일 들어갔을 때 그럼 m 값이 일일 때 n 값이 얼마? 이가 되고 n 값이 이가 되면 n이 빵 나오니까 안 되지. 가능한 케이스가 요거밖에 없습니다. 오케이. 그래서 L 값은 삼, 일, 일이니까 일, 이니까 L, M, N의 곱은 우리 문제에선 육이어야 된다. 이런 겁니다. 일 플러스 i의 거듭제곱의 규칙. 집에서 일 플러스 i, 일 플러스 i 제곱, 일 플러스 i 세제곱, 네제곱, 다섯제곱, 여섯제곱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한번 좀 찾아봐요. 알았죠? 집에 가서 뭐 해보자고? 똑바로 앉고요. 일 플러스 i의 거듭제곱의 규칙을 좀 관찰을 해보자고요.